예, 지난주 화요일 날 어, 심었던 고추를 지금 보러 지금 왔습니다. 퇴근 시간에 잠시 지나는 길에 들렸는데 물 주면서 심었더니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지금 뭐 키는 아직 한 뼘도 되지도 않지만 뭐 아주 튼실하게 잘 자라고 있네요. 이게 모종 하나에 이백오십 원인가 주고 샀거든요. 삼백오십 원짜리도 있더라고요. 삼백오십 원짜리는 뭐 병해충에 강하다고 얘기를 하는데 뭐 알 수가 있, 있는가? 그냥 저렴한 걸로 이백오십 원짜리로 어, 구입해서 심었습니다. 주인이 잘 키워야지 뭐 그렇지 않을까요? 여하튼 고추 모종을 잘 이렇게 키워서 올해는 고추도 좀 많이 수확, 수확하고 가을에 또 고춧가루도 만들어서 김장도 하고 또 어려운 사람들 있으면 좀 나눠주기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어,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. 그런 마음으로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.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지나다니면서 늘 보긴 봅니다만 이렇게 또 영상을 어, 제가 찍으니까 고추들이 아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생기가 있네요. 잘 자라거라. 너희들을 축복한다.